이번 시간에는 입체도형의 겉넓이와 부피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첫 번째, 기둥의 겉넓이와 부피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할 건데요. 자, 먼저 기둥이 어떤 게 있었는지 한번 다시 떠올려 보도록 할게요. 자, 기둥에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다면체의 한 종류였던 엔각기둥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회전체의 한 종류였던 원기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엔각기둥과 원기둥의 겉넓이와 부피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기둥의 겉넓이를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우리가 겉넓이를 구할 때는 입체도형을 펼쳐서, 즉 전개도를 그려서 이해하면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삼각기둥과 원기둥의 전개도를 준비했는데요. 자, 이 전개도를 살펴봤을 때 공통점이 하나 있을 겁니다. 자, 바로 그 공통점은 밑면이 두 개 존재한다라는 것인데요. 자, 엔각기둥, 원기둥의 정의였던 밑면이 합동이다 라는 거. 그래서 합동인 두 개의 밑면이 존재한다. 그리고 옆면은 한 개 존재하게 됩니다. 자, 이 사실로 알 수 있는 것은 기둥의 겉넓이는 밑넓이 곱하기 이. 왜냐하면 밑넓이가 두 개니까. 해서 거기에 옆넓이 하나를 더해주면 그게 바로 기둥의 겉넓이가 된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조금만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원기둥이 하나 주어져 있는데요. 자, 기둥의 겉넓이는 밑넓이 곱하기 이, 거기에 옆넓이를 더해주면 됐었다. 그러면 밑넓이와 옆넓이를 구해야 되겠죠? 그래서 밑넓이와 옆넓이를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원기둥이 주어져 있고요. 밑면의 반지름이 R, 그 다음에 원기둥의 높이가 H라고 주어져 있을 때, 자, 밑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밑면을 먼저 살펴봐야겠죠? 밑면은 바로 이 원이 밑면이었다. 자, 그러면 밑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원의 넓이를 구하면 되는데요. 자, 원의 지금 반지름이 R이라고 주어져 있기 때문에 그 밑넓이는 파이 R 제곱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옆면을 보도록 할게요. 옆면은 바로 이 부분이다. 긴 직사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다. 자, 그러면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가로와 세로를 알아야 하는데요. 왜냐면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근데 지금 세로는 H라고 주어져 있어요. 그럼 우리가 가로만 구하면 되겠죠? 가로는 여기를 나타내는 겁니다. 자, 이 길이와 같은 부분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지금 옆면의 가로와 같은 부분은 밑면의 둘레의 길이와 같다.
즉 원주와 같은 것인데요. 길이가 같기 때문에 자, 원주를 찾아주면 반지름이 R이죠. 그래서 원주는 이 파이 R이 된다. 그래서 옆면의 가로의 길이가 이 파이 R이라는 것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옆넓이를 이제 구할 수 있겠죠? 옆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 즉 이 파이 알 곱하기 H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 밑면이 총 두 개였기 때문에 곱하기 이를 해주어야 한다. 자, 그래서 원기둥의 겉넓이를 정리를 해서 적어주면 이 파이 알 제곱 플러스 이 파이 알 에이치가 된다. 자, 그러면 함께 풀기 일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주어져 있는 입체 도형은 삼각기둥이다. 자, 삼각기둥의 겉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먼저 전개도를 살펴보는 게 좋다. 그래서 전개도를 먼저 그려주면 이런 식으로 전개도가 만들어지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밑넓이를 먼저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밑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밑면을 살펴보아야겠죠. 자, 지금 밑면의 모양은 삼각형 모양이다. 그래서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이분의 일을 해주면 그게 밑넓이가 된다. 그래서 정리를 해주면 이분의 일 곱하기 삼 곱하기 사가 돼서 육이 된다. 자, 옆넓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옆면은 긴 직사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다. 그리고 세로는 사, 가로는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오가 된다. 그렇기 때문에 정리를 해서 적어주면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오에 세로인 사를 곱해줘서 사십팔이 만들어진다. 자, 그러면 겉넓이는 밑넓이가 두 개 존재하고 거기에 옆넓이를 더해주면 되는데요. 정리를 해서 적어주면 육 곱하기 이 거기에 플러스 사십팔 해서 육십이 만들어지게 된다. 자, 원기둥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반지름이 사, 높이가 칠인 원기둥이 주어져 있을 때 가장 먼저 해야 될 거 전개도를 그려준다. 그래서 전개도를 그리게 되면 이렇게 밑면 두 개와 옆면 하나를 그릴 수 있다. 그러면 밑넓이를 구해주도록 할게요. 자, 밑넓이, 밑면은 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원의 넓이를 구하게 되면 파이 알 제곱으로 구할 수 있다. 그래서 반지름이 사이기 때문에 파이 곱하기 사의 제곱은 십육 파이가 된다. 자, 그 다음에 옆넓이 보도록 할게요. 자, 옆넓이 가로 곱하기 세로를 해주면 되겠죠? 직사각형이니까. 자, 세로는 지금 칠 센티미터로 나와 있다. 가로의 길이는 아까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밑면의 원의 둘레의 길이, 즉 밑면의 원주로 구하면 된다. 그래서 밑면의 원주는 반지름이 사이기 때문에 이 파이 R에 R에 사를 넣어주면 이 파이 곱하기 사, 거기에 세로 곱하기 칠을 해주면 된다. 그래서 오십육 파이가 만들어지게 된다. 자, 그래서 겉넓이는 마찬가지로 밑넓이가 두 개이기 때문에 곱하기 이를 해주어야 한다. 자, 이거 잊으시면 안 돼요. 곱하기 이 해야 한다는 거. 그래서 겉넓이는 십육 파이 곱하기 이 플러스 오십육 파이는 팔십팔 파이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기둥의 부피에 대해서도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기둥의 부피는 초등학교 때 이미 배운 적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살펴보면 우리가 초등학교 때 배웠던 내용은 사각기둥, 즉 직육면체의 부피를 학습했는데요. 자, 직육면체의 부피 구하는 공식은 밑넓이 곱하기 높이로 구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밑넓이 곱하기 높이, 즉 사각기둥의 부피를 이용해서 삼각기둥의 부피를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삼각기둥의 부피는 그림에서 보는 거와 같이 직육면체를 반으로 쪼갠 것과 같죠. 그렇기 때문에 직육면체의 부피, 즉 사각기둥의 부피를 반으로 나누어 준 것과 같다. 즉 이분의 일을 곱해준 것과 같다. 자, 그러면 사각기둥의 부피가 밑넓이 곱하기 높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삼각기둥의 부피의 식에 대입을 해주면 이분의 일 곱하기 직육면체의 밑넓이 곱하기 높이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이분의 일 곱하기 직육면체의 밑넓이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직육면체의 밑넓이, 즉 사각형, 직사각형을 반으로 나누게 된 것은 삼각형이 되겠죠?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직육면체의 밑넓이는 삼각기둥의 밑넓이와 같아진다. 그래서 삼각기둥의 밑넓이 곱하기 높이가 삼각기둥의 부피가 된다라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위에 있는 사각기둥의 부피 공식과 삼각기둥의 부피 공식을 살펴봤을 때 이 두 공식으로 알 수 있는 사실은 기둥의 부피는 항상 밑넓이 곱하기 높이가 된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원기둥의 부피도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앞에서 살펴본 각기둥의 부피가 밑넓이 곱하기 높이였습니다. 자, 그럼 원기둥도 그러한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원기둥의 부피를 알아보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자, 첫 번째 그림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왼쪽 그림은 원기둥 안에 N각기둥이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근데 이 N각기둥의 변의 개수를 한번 늘려보도록 할게요. 즉 사각기둥에서 오각기둥, 육각기둥, 칠각기둥, 팔각기둥 점점 변의 개수를 늘리게 되면 원기둥에 점점 가까워지는 모양이 만들어지게 된다. 자, 이 사실로 알 수 있는 것은 원기둥의 부피도 바로 밑넓이 곱하기 높이로 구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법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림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원기둥을 지금 우리가 케이크 자르듯이 자, 등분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다시 직육면체 모양으로 형태를 바꿔주었는데요. 자, 우리 원의 넓이 구했던 활동과 비슷하죠? 그래서 이번에 전체 원기둥을 등분을 해서 직육면체 모양으로 만들, 만들어 주었다. 자, 그러면 직육면체, 즉 사각기둥의 부피 구하는 공식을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어요. 밑넓이 곱하기 높이. 자, 그럼 밑넓이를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밑넓이는 지금 세로는 R, 반지름이라고 나와 있고요. 가로를 찾아봐야 되겠죠? 가로는 지금 색칠하지 않은 부분의 호의 길이의 합과 같다. 그렇기 때문에 원의 둘레의 길이의 반과 같은 거죠. 우리가 원의 넓이 활동을 했으니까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색칠하지 않은 부분의 호의 길이의 합은 원의 둘레의 반에 해당한다. 그렇기 때문에 원의 둘레의 길이는 이 파이 알인데 그거의 반이니까 곱하기 이분의 일을 해줘서 파이 알이 만들어지게 된다. 자, 그러면 밑넓이 구할 수 있겠죠? 이제 밑넓이는 파이 r 곱하기 r이 된다. 그래서 정리를 해주게 되면 원기둥의 부피는 파이 r 제곱 그 다음에 높이를 곱해주면 된다. 그래서 결론은 기둥의 부피는 전부 밑넓이 곱하기 높이로 구할 수 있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함께 풀기 이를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로 주어져 있는 입체도형은 삼각기둥입니다. 자, 먼저 밑넓이를 구해야 되겠죠? 삼각기둥의 밑넓이는 삼각형 모양이다. 그래서 삼각형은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이분의 일을 해주면 된다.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오 곱하기 십이가 돼서 삼십이 된다. 자, 그래서 부피는 이 밑넓이에다가 높이만 곱해주면 구해질 수 있다. 그래서 삼십 곱하기 육이 돼서 백팔십이 된다. 자, 두 번째 원기둥 보도록 할게요. 자, 원기둥의 밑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원의 넓이를 구하면 된다. 그래서 반지름이 사이기 때문에 파이 곱하기 사의 제곱은 십육 파이가 만들어진다. 자, 그 다음에 부피를 구하기 위해서는 곱하기 높이를 해주면 된다. 그래서 십육 파이 곱하기 육이 돼서 구십육 파이가 만들어진다. 자, 그래서 오늘 배운 내용은 기둥의 겉넓이와 부피였습니다. 그래서 N각 기둥이나 원기둥이나 그 겉넓이와 부피 구하는 방식은 똑같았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학습하도록 할게요.